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겪은 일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 남편은 아스퍼거 증후군을 가지고 있어요. 아스퍼거 증후군은 자폐 스펙트럼의 일부로 사회적 상호작용과 감정 표현에서 어려움을 겪는 특성이 있습니다. 남편은 굉장히 논리적이고 깊이 있는 사고를 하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감정적으로 다가가는 것이 어렵고 상황의 맥락을 파악하는 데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이 우리 부부 사이에서 종종 갈등을 일으키곤 하죠. 오늘은 제가 특히 당황하고 화가 났던 두 가지 사건을 공유하면서 아스퍼거 증후군을 가진 배우자와 함께하는 삶이 어떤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세입자 앞에서 당황했던 순간. 어느 날 우리 집에 세입자가 와서 계약 관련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별 문제 없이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 제가 작은 문제 하나를 언급했어요. 정말 사소한 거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화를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도 세입자 앞에서요. 그 순간 저는 너무나 당황했어요. 얼굴이 빨개지고 화도 났죠. 왜냐하면 남편은 저를 혼내듯이 말하고 있었거든요. 세입자도 어색한 표정을 지었고 저는 빨리 이 상황을 마무리하고 싶었어요. 세입자가 나간 후 저는 남편에게 따졌어요. 대체 왜 그랬어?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할 필요가 있었어? 그런데 남편은 전혀 문제를 인식하지 못했어요. 그저 자신의 의견을 표현했을 뿐이고 내 감정은 생각할 겨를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반복되면 정말 속상해요. 남편은 의도적으로 나를 무시하거나 창피를 주려고 한 게 아니라는 걸 알지만 그 순간에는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되죠. 안경점에서 벌어진 일. 이 사건은 아직도 생생해요. 안경을 맞추러 남편과 함께 안경원에 갔어요. 렌즈를 선택하는데 사장님이 한 번 압축, 두 번 압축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도대체 두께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얼마나 차이가 나나요? 그런데 사장님이 대충 그냥 좀 더 얇아요. 이렇게 답하는 거예요. 저는 답이 충분하지 않아서 다시 물어봤어요. 정확히 몇 밀리미터 정도 차이 나나요? 그런데 여전히 성의 없는 답이 돌아왔어요. 그때 남편이 갑자기 화를 내며 소리를 질렀어요. 그만 좀 해. 왜 같은 질문을 계속해? 순간 저는 너무 당황했고 사람들 앞이라 너무 창피했어요. 저는 단순히 정보를 얻고 싶었던 것뿐인데 남편은 내가 불필요하게 반복적으로 묻는다고 생각한 거죠. 남편에게는 이미 답을 들었는데 왜 또 묻지? 라는 생각이었을 거예요. 이 일로 인해 저는 남편과 크게 다퉜어요. 남편은 자신이 왜 화를 냈는지 설명했어요. 넌 같은 걸 계속 물었고 난 답을 들었는데도 네가 멈추지 않으니까 짜증이 났어. 하지만 저는 충분한 설명을 듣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 질문한 거였어요. 이런 상황이 아스퍼거를 가진 배우자와 함께 살면서 자주 겪는 어려움 중 하나예요.
같은 상황을 다르게 인식하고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이 쉽지 않죠. 소통의 방법. 이런 갈등을 겪으면서 저는 몇 가지 소통의 기술을 배우게 되었어요. 일. 직접적이고 차분하게 말하기. 감정을 섞지 않고 논리적으로 설명해야 해요. 감정적인 언어보다는 구체적인 설명이 효과적이죠. 이. 생각할 시간을 주기. 남편은 즉각적으로 감정을 이해하거나 반응하는 게 어려울 때가 있어요. 충분한 시간을 주면 더 좋은 대화가 가능해요. 삼. 감정을 명확히 표현하기. 남편이 제 표정이나 톤만으로는 제 감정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나는 내가 이렇게 말할 때 속상해 라고 직접 말해주는 게 필요해요. 사. 적절한 타이밍에 이야기하기. 감정이 고조된 순간에는 대화가 더 힘들어져요. 차라리 서로 감정이 안정된 후 이야기하는 것이 좋아요. 오. 전문가의 도움받기. 부부 상담이나 자폐 스펙트럼 관련 지원 그룹을 통해 조언을 듣는 것도 큰 도움이 돼요. 이 방법들을 시도하면서 조금씩 나아지고 있지만 완벽한 해결책은 아니에요. 여전히 어려운 순간들이 많죠. 하지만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스퍼거를 가진 배우자와 함께하는 삶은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해하고 배려하고 소통하는 방법을 배우면 더 나은 관계를 만들 수 있어요. 오늘 제 경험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